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함양군 휴천면 문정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드립니다. 현재 영상에서 표시되고 있는 토지 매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면적 이천오백팔십 제곱미터 약 칠백팔십 점 사 평이며 지목은 답과 도로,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남쪽 지리산 자락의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산 좋고 공기 좋은 자연환경이 우수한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 매물 현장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함양군 휴천면 문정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현재 지금 토지 매물의 남쪽 전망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남쪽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 산이 이제 지리산 자락입니다. 남쪽 지리산 자락 전망이 아주 우수한, 그리고 주변, 주변에 이렇게 산자락 전망이 우수한 오늘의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매물 주변부터 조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 포장도로가 오늘의 토지 매물과 접하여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토지 매물 바로 위쪽에 이렇게 토지 매물 서쪽 방향입니다. 바로 서쪽으로 이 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북쪽으로, 북쪽으로도 막힘이 없고 탁 트인 산자락 전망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동쪽에서 이제 남쪽으로 지리산 자락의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우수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토지 매물 이제 좀 설명드리면, 현재 이 도로와 바로 접하여 있는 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 부분 일부분은 오늘의 토지 매물이 아닙니다. 오늘의 토지 매물이 아니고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부터 앞쪽에 이제 이 자세히 보시면 앞쪽에 철조망이 있는데요. 잠시 후 토지 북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조금 더 설명드릴 텐데, 철조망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관리가 잘 되어지고 있지 않아서 막 넘어져 있고 그런 상태인데 철조망으로 경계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그런 부분 나중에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 좌측에 지금 보여지고 있는 현재 영상 속에 이 큰 돌이 보이실 텐데요. 돌 우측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토지 매물 전체가 오늘 소개드리는 해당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제가 걷고 있는 길 좌측에 보이는 토지가 모두 오늘의 해당 토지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지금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는 것도 제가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 바로 길 우측으로는 제 산에서 물이 흘러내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좌측편 오늘 해당 토지 매물입니다. 그럼 제가 지금 해당 토지 매물 안쪽으로 한번 진입을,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차량 진입도 가능한 이런 포장도로가 연결되어져 있고요. 제가 오늘의 해당 토지 매물 진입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토지 매물 전체입니다. 전체이고, 그리고 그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한 단 아래쪽에도 이렇게 토지가 있는데요. 이 한 단 아래쪽까지 지금 정면에 보이는 이제 나무 바로 앞쪽까지 한 단 아래쪽까지 오늘 해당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쭉 보여드리면 오늘 해당 토지 매물이고요. 제가 지금 정확한 경계는 잠시 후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해 가지고 토지 매물 정확한 경계 한 번 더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해드리고 지금 다시 토지 매물 남쪽으로 제가 바라보고 있는데요. 지리산 자락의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아주 우수하고요. 이곳에 지금 와보니 공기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주변에 뭐 이렇게 대부분의 토지들이 다 농사를 짓고 있는 토지입니다. 이런 부분도 쭉 제가 보면서 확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토지 매물 북쪽 방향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아, 토지 매물 이제 북쪽 부분의 경계 부분입니다. 아래쪽 제가 토지 매물 하단부 쪽으로 내려와서 경계 부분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경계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장 오시면 이렇게 경계 부분이라는 것을, 이곳이 토지 하단부 북쪽 경계 부분이라는 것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쭉 보여드리고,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토지 매물의 전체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오늘 뭐 진입하여 들어온 길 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를 따라서 올라가서 제가 경계 부분 조금 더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남쪽으로 지리산 자락의 우수한 전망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택을 이제 현재 남쪽 부분에서 서쪽 부분으로 제가 이동을 해볼 텐데요. 이 차선 도로 이렇게 바로 앞쪽으로 접하여져 있고요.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우측 부분, 우측 부분의 토지 매물인데, 지금 바로 이렇게 보시면 철조망이 설치가 되어져 있는 게 것이 보이실 겁니다. 철조망 뒤쪽 편으로 저희 제가 지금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이곳의 현장에 보시면 뭐 와보시면 바로 경계 부분 파악하시기 쉽도록 제가 설명을 드리면 철조망 뒤쪽 부분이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이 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의 토지 매물 북쪽 끝부분으로 이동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조금 더 내려가서 설명드리면 북쪽 부분에도 오늘의 토지 매물로 진입이 가능한 이렇게 포장도로가 잘 되어져 있고요. 조금 이렇게 내려와서 보시면 이렇게 막 철조망이 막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지금 철조망 바로 끝나는 부분, 지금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서 정확하게 진입을 하여서 보여드리기가 참 쉽지는 않은데요. 지금 이렇게 이제 돌담이 이렇게 많이 쌓여져 있고 토지가 한 단 높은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위쪽 부분입니다. 이, 위, 이 위쪽 부분 이제 일부분이 오늘, 오늘의 제가 오늘 소개드리고 있는 해당 토지 매물 끝, 끝쪽 부분, 북쪽 끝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진입을 하여서 뭐 설명을 드리지 못하는 점은 조금 참고하셔서 이제 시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뭐 정확한 경계 표시는 제가 잠시 후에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표시를 해드리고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토지 매물 남쪽으로 지리산 자락의 전망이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뭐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럼 제가 오늘 현장 영상 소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정확한 경계와 부가적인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매매 금액은 영상 후반부 자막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드론 항공 촬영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경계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 매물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토지 매물의 북쪽 방향을 보고 계시며 주변 곳곳에 마을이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토지의 북쪽에서 동쪽을 거쳐 남쪽으로 함양의 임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좋은 매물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동쪽에서 남쪽으로 이어진 지리산자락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지리산 자락의 우수한 전망 잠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 좋고 물 맑은 자연환경이 우수한 경남 함양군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드론 항공 촬영 영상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잠시 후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함양군 휴천면 문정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답과 도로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천오백팔십 제곱미터 칠백팔십 점 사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십칠만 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일억 삼천이백육십만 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